반짝반짝 빛나는 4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4학년 2학기 3단원 소수의 덧셈과 뺄셈 단원에서 10차시 생각수학 달린 거리는 얼마일까요? 입니다. 수학책은 70쪽, 71쪽을 펴주세요. 책을 펴고 공부할 준비가 되었다면 선생님과 같이 즐거운 수학 공부하러 가볼까요? 이번 차시를 공부하기 전에 이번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확인해 봅시다. 이번 단원에서는 선생님이 덧셈과 뺄셈 연습 문제를 많이 풀고 있습니다. 덧셈과 뺄셈이 자신 있는 친구는 뒤로 넘어가 주세요. 덧셈부터 하겠습니다. 3.72 더하기 4.22는 2 더하기 4, 7 더하기 9, 3 더하기 4, 7. 소수점 맞춰서 찍습니다. 9 더하기 2는 11, 1 더하기 2 더하기 4는 7, 3 더하기 2는 5, 5.71, 4 더하기 3, 7, 5 더하기 5, 10, 1 더하기 3 더하기 1, 5. 소수점 똑같이 3 더하기 7은 10, 1 더하기 7 더하기 9는 17, 1 더하기 4 더하기 1은 6, 6.70, 7 더하기 5는 12, 1 더하기 6 더하기 5는 12, 1 더하기 2 더하기 4는 7, 7.22, 8 더하기 4는 12, 1 더하기 9 더하기 8은 18, 1 더하기 3 더하기 3, 7, 7.82, 1 더하기 3, 4, 8 더하기 2, 10, 1 더하기 3 더하기 4, 8, 8.04, 8 더하기 6, 14, 1, 2, 8, 11, 1 더하기 4 더하기 3, 8, 8.14, 9 더하기 4, 13, 1 더하기 9 더하기 9, 19, 1 더하기 4 더하기 1, 6, 6.93, 8 더하기 4, 12, 1 더하기 3 더하기 9, 13, 1 더하기 1 더하기 3, 5, 5.32, 6 더하기 5, 11, 1 더하기 7 더하기 8, 16, 1 더하기 4 더하기 1, 6, 6.61, 5 더하기 2, 7, 6 더하기 8, 14, 1 더하기 3 더하기 1, 5, 5.47, 8 더하기 4, 12, 1 더하기 8 더하기 7, 16, 1 더하기 2 더하기 2, 5, 5.62, 3 더하기 1은 4, 5 더하기 3은 8, 4 더하기 4는 8, 8.84. 여기도 8, 2, 5, 5.28, 7 더하기 6은 13, 1 더하기 2 더하기 5, 8, 1 더하기 1, 2, 2.83, 2 더하기 8은 10, 1 더하기 8 더하기 5는 14, 1 더하기 3 더하기 3은 7, 7.40. 0은 이럴 때 맨 마지막 자리 숫자에 있는 0은 안 적어도 됩니다. 5 더하기 9는 14, 1 더하기 7 더하기 9는 17, 1 더하기 3 더하기 1은 5, 5.74, 1 더하기 8, 9, 9 더하기 5, 14, 1 더하기 3 더하기 4, 8, 8.49, 7 더하기 4, 11, 1 더하기 5 더하기 9, 15, 1 더하기 3 더하기 4, 8, 8.51, 7 더하기 9, 16, 1 더하기 7 더하기 8, 16, 1 더하기 1 더하기 2, 4, 4.66, 7 더하기 4, 11, 1 더하기 2 더하기 3, 6, 4 더하기 2, 6, 6.61, 7 더하기 3, 10, 1 더하기 7 더하기 8, 16, 1 더하기 1 더하기 4, 6, 6.60. 그 다음 소수 두 자릿수의 뺄셈. 9 빼기 1은 8. 받아내림. 12 빼기 4는 8, 3 빼기 1은 2, 2.88, 7 빼기 4, 3, 11 빼기 6은 5, 4 빼기 2는 2, 2.53, 9 빼기 6은 3, 13 빼기 4는 9, 6 빼기 5는 1, 3 빼기 8은 못하니까 13 빼기 8은 5, 8 빼기 6은 2, 9 빼기 6은 3, 3.25, 6 빼기 6은 0, 8 빼기 5는 3, 4 빼기 3은 1, 3 빼기 6 못하니까 13 빼기 6은 7, 여기도 다시 10 빼기 2는 8, 6 빼기 5는 1, 1.87, 4 빼기 3, 1, 3 빼기 2, 2, 7 빼기 2, 5, 5.21 받아내립니다. 11 빼기 7은 4, 3 빼기 2는 1, 8 빼기 5는 3, 3.14, 8 빼기 8, 0. 여기서도 맨 끝자리 0은 안 적어도 돼요. 7 빼기 9는 빌려와서 17 빼기 9는 8, 7 빼기 4는 3, 3.8, 0. 6 빼기 2는 4, 7 빼기 5는 2, 2 빼기 1은 1, 1.24, 8 빼기 6은 2, 11 빼기 6은 5, 오메. 2 빼기 2는 0, 0.52, 3 빼기 1은 2, 그 다음에 빌려오고 14 빼기 7은 7, 0.72, 0, 13 빼기 6은 7, 0.70. 2 빼기 8 못하니까 12 빼기 8은 4, 5 빼기 1은 4, 2 빼기 1은 1, 7 빼기 1, 6, 2 빼기 2, 0, 2 빼기 1, 1, 1.06. 6 빼기 2, 4, 6 빼기 1, 5, 5 빼기 2, 3, 3.54. 1에서 못 빼니까 11 빼기 4는 7, 여기도 못 빼니까 14 빼기 7은 7, 0.77. 여기도 가져와서 17 빼기 6은 아니네요. 7 빼기 6은 1, 여기는 빌려옵니다. 13 빼기 6은 7, 3 빼기 2는 1, 1.71. 3 빼기 6은 못하니까 13 빼기 6은 7, 5 빼기 2는 3, 3.37. 이제 다 돼가요. 7 빼기 8, 17 빼기 8은 9, 8 빼기 3은 5, 3 빼기 1, 2, 2.59, 8 빼기 2, 6, 1 빼기 3, 11 빼기 3은 8, 3 빼기 1은 2, 2.86, 12 빼기 5는 7, 1 빼기 1, 0, 4 빼기 1, 3, 3.07. 마지막 13 빼기 5는 8, 8 빼기 5는 3, 4 빼기 1은 3, 3.38. 여러분이 선생님보다 더 정확할 수 있어요. 선생님 틀린 게 있으면 선생님 틀렸다 하고 여러분이 다시 한번 계산해보고 선생님 틀렸으면 지적해주세요. 선생님도 틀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잘 풀어보고 확인해주세요. 배운 내용을 확인해 보았다면 이번 차시를 시작해볼까요? 소수의 덧셈과 뺄셈과 관련된 문제를 해결해 보아요. 지혜가 달린 거리를 구해봅시다. 이야기가 나오겠네요. 트랙이 있죠. 선생님이 있는 학교는 트랙이 330m예요. 여기 있는 트랙은 몇 미터일까요? 수일 지혜, 슬기, 도영이는 1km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건을 보고 지금까지 지혜가 달린 거리는 얼마인지 알아봅시다. 수일 지혜, 슬기, 도영이는 1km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하려고 하는 것은 조건을 보고 지금까지 지혜가 달린 거리를 알아보는 거지요. 조건 나와주세요. 수일이는 출발 지점에서부터 0.85km를 달렸습니다. 슬기는 도착 지점을 0.43km 앞에 두고 있습니다. 도영이는 수일이보다 0.11km 뒤에 있습니다. 지혜는 슬기보다 0.35km 앞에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필요한 조건은 무엇인가요? 문제, 지혜가 달린 거리를 구해야 되죠? 지혜와 관련 있는 것은 조건 4 보니까 지혜는 슬기보다 0.35km 앞에 있대요. 그러면 지혜와 슬기 관계가 있으니까 슬기도 알아야겠네요. 슬기는 도착 지점을 0.43km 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건 2와 조건 4가 필요합니다. 슬기가 도착 지점 1보다 1 빼기 0.43 앞에 두고 있으니까 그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전체 거리와 조건에 나와 있는 슬기가 달린 거리, 그리고 지혜와 슬기 사이의 관계입니다. 어떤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할지 생각해 보세요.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확인하고 주어진 조건에 맞게 소수의 덧셈과 뺄셈을 합니다. 처음에는 슬기가 도착 지점을 0.43km 앞에 두고 있으니까 소수의 뺄셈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는 지혜는 슬기보다 0.35km 앞서 달리니까 소수의 덧셈이 필요합니다. 생각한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해 보세요. 지혜가 달린 거리는 슬기가 달린 거리 더하기 0.35. 슬기가 달린 거리는 1 빼기 0.43, 1 빼기 0.43. 1의 자리의 수와 소수점 그리고 소수 첫째 자리의 수, 소수 둘째 자리의 수를 맞춰서 씁니다. 여기서 빼려고 하니까 어려우니 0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 써도 되는 친구는 안 써도 됩니다. 0에서 3을 못 빼니까 앞에서 받아내림을 하려는데 여기도 안 되네요. 1의 자리의 수에서 빌려옵니다. 1이 0이 되고 여기가 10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10이 다시 9가 되고 소수 둘째 자리는 10이 되겠네요. 10 빼기 3은 7, 9 빼기 4는 5. 앞에 소수점 0, 0, 0, 0.57. 그래서 0.57 더하기 0.35, 이 0.57을 소수의 덧셈을 하면 0.57 더하기 0.35. 받아 올림이 있네요. 7 더하기 5는 12, 1 더하기 5 더하기 3은 9, 0.92. 답은 0.92km가 됩니다. 앞서 달리고 있는 순서대로 쓰기. 학생들이 지금까지 달린 거리가 각각 몇 킬로미터인지 구해보고 앞서 달리고 있는 순서대로 이름을 써봅시다. 그럼 조건을 모두 다 써야 되겠습니다. 구하려고 하는 것은 학생들이 지금까지 달린 거리와 앞서 달리고 있는 학생들의 순서입니다. 두 가지를 구해야 됩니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계획을 세워 말해보세요. 모두 다 구하면 되죠. 조건에 따라 수일, 지혜, 슬기, 도영이가 지금까지 달린 거리를 구합니다. 달린 거리를 크기대로 나열해서 앞서 달리고 있는 순서대로 이름을 순서대로 씁니다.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 모두 사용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수직선을 나타내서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수일이는 0.85km를 달렸답니다. 수일이는 0.85km. 다음 슬기. 슬기는 0.43km를 앞에 두고 있습니다. 1 빼기 0.43 하면 아까 구했듯이 0.57km. 도영이는 수일이보다 0.11km 뒤에 있습니다. 그럼 수일이 빼기 0.11을 하면 0.85 빼기 0.11, 0.74. 받아내림 없으니까 편합니다. 1.11을 빼니까 도영이는 0.74. 지혜는 슬기보다 0.35km 앞에 있습니다. 아까 구했죠. 0.92km.
순서대로 나열하면 지혜, 수일이, 도영이, 슬기가 되겠습니다. 식으로 나타내어 보겠습니다. 수일이가 달린 거리는 0.85km입니다. 이건 식이 없고 처음에 나와 있으니까 제시된 것입니다. 슬기가 달린 거리는 1 빼기 0.43은 0.57km입니다. 도영이가 달린 거리는 0.85 빼기 0.11은 0.74km입니다. 지혜가 달린 거리는 0.57 더하기 0.35는 0.92km입니다. 조금 더 길게 쓴다면 1 빼기 0.43 괄호를 해주고 더하기 0.35는 0.92가 되겠죠. 앞서 달리고 있는 순서는 지혜, 수일이, 도영이, 슬기입니다. 4학년 친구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느라 수고했습니다. 참 잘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이번 시간에는 수학 익힘책이 없네요.